안녕하세요. 우리집TV입니다. 오늘은 김해 푸르지오 하이엔드 2차 1순위 청약 접수 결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김해 푸르지오 하이엔드 2차는 경상남도 김해시 안동 1지구 도시개발사업 2블록 1로트에 위치하는 단지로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47층까지 총 7개 동이고 세대수는 총 1380세대, 이중 일반 공급이 1010세대, 특별 공급이 370세대입니다. 청약 일정은 특별 공급이 4월 19일, 1순위 청약은 4월 20일이었고 1순위에서 청약이 마감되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4월 27일입니다. 김해 푸르지오 하이엔드 2차는 비투기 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으로 1순위 청약의 기본 요건은 현재 김해시에 거주하거나 부산광역시, 울산광역시 및 경상남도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의 세대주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이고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최소 6개월 이상이라면 가능했고 1주택 이상 소유하신 분도 1순위 청약이 가능했습니다. 단, 같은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 김해시 거주자가 우선합니다. 청약 예치금은 청약자의 거주지역을 기준으로 화면의 표와 같았습니다. 1순위 신청의 공급 방식은 85제곱미터 이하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공급됩니다. 타입별 청약 접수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3개 타입 중 59B타입이 48세대 모집에 당해 지역 419건 접수되어 경쟁률은 8.73대 1로 확인되었으며 단일 타입 75제곱미터의 경우 224세대 모집에 당해 지역 1262건 접수되어 경쟁률은 5.63대 1로 확인되었습니다. 가장 높은 접수건을 보였던 84A 타입은 429세대 모집에 당해 지역 1,568건 접수로 경쟁률은 24.63대 1로 확인되었으며 84B 타입은 33세대 모집에 당해 지역 1211건 접수되어 경쟁률은 36.7대 1로 모집 세대수 대비 최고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공급 기준 최종 청약 경쟁률에 대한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 내 최종 경쟁률은 모집 세대수 1084가구 모집에 1순위 전체 21,088건 접수되었고 김해 푸르지오 하이엔드 2차 1순위 청약 접수 평균 경쟁률은 19.45대 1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단지는 비투기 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의 민간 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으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54조에 따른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양권 전매에 대해 별도의 제한은 없으나 향후 정부의 부동산 정책 및 관계법령 재개정에 의해 제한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첨자로 선정 시 당첨자 및 세대에 속한 자는 당첨일로부터 향후 5년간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에서 공급하는 주택의 1순위 청약 접수가 제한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해 푸르지오 하이엔드 2차 일반 공급, 타입별, 면적별, 세대수별, 접수 및 경쟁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우리집TV에 종합 분석된 자료가 향후 미래의 청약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영상과 신속한 정보로 찾아뵙는 우리집TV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